네, 2022년 8월 14일 이정훈입니다. 많은 분들이 KF-21 국산 초음속 전투기가 시제 비행에 성공했다고 하니까 굉장히 흥분하고 좋아하셨죠. 제가 여러 차례 재를 뿌렸습니다. 아직은 아무것도 아니다. 국뽕에 빠지지 마라. KF-21은 개발이 완료되지도 않았고 개발이 완료된다고 한들 시장성이 없을 것이다. 지금부터 개발비를 낮추는 고민을 열심히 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laughs> 제 보도에 대해서 못마땅해 하는 분들이 매우 많았는데 오늘 더 못마땅한 소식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아직 KF-21은 개발 중입니다. 아직 개발이 완료된 게 아닙니다. 초음속 비행 지금 아직 했다는 소식 못 들었는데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번 띄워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설계할 때 최고 속도가 마하 2.5다 그러면 2.5로 날려보고 그 다음에 뭐를 해보고 뭐를 해보고 해서 이게 다 검증이 되면 아, 그때부터 이제 양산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양산이 아니고 이제 시제기 만들어서 내가 계획하고 원했던 성능이 나오는지 살펴보고 부족하거나 그런 문제가 있으면 설계를 고치는 그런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라서 KF-21은 태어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죠. 자, 대한민국이 KF-21을 낳지도 못했는데 엄청난 난적을 만났습니다. Arch enemy를 만났습니다. 영국과 일본이 템페스트를 개발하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도 영국이 주도하는 템페스트 전투기 개발에 공동으로 참여하는 문제를 적극 검토하라고 저는 강력히 권유하고 싶습니다. 하도 많은 뉴스가 있어서 다 살펴볼 수가 없는데 오늘 14일 일본에서 이런 보도가 터져나왔습니다. 도화 언론이 다 보도했습니다. 지금 일본은 우리의 KF-16과 비슷한, 조금 더 낫다고 할까? 비슷합니다. 전투기로 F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F-16도 사용하지만 F2는 일본의 미쓰비시가 F-16을 개발한 미국의 록히드 마틴 기술을 받아서 같이 개발한 전투기입니다. 일본의 국산 전투기죠. 일본은 참고로 지금까지 자기네 방산물자를 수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F2가 국산 전투기인데 공동 개발했지만 수명이 다해서 차기 전투기를 만들려고 그걸 이제 F3라고 이름 지어놨었죠. 일본은 자국에서 만든 전투기를 F1, F2 뭐 이렇게 과거에 이름 지었으니 F3로 가려고 그랬는데 F3를 만드는데 너무 많은 돈이 든다. 이건 왜 이런 결론이 나왔는가 하면은 F2를 개발해 보니까 이게 동급 기종인 F-16보다 가격이 거의 2배 이상 비싸게 나왔습니다. 미국은 F-16을 만들어서 보통 300대를 생산해야 본전을 뽑는다고 하는데 F-16은 거의 세계에 3000대 이상 팔렸거든요. 미국은 본전을 빼고도 남았죠. 그러니까 박리다매, 네, 많이 파니까 더 싸게 팔아버렸죠. 근데 F2는 일본 항공자위대가 한 몇 대 샀나? 내가 그 전에 다 정리해 놓은 게 있었는데 한 100 몇 대 샀을 겁니다. 처음엔 200 몇 대 산다 그러다가 너무 비싸게 나오니까 안 사줬어요. 그러니까 F2는 완전히 뭐 골로 가는 거죠. 골로 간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F2가 어쨌든 100 몇 대를 일본 항공자위대가 운영했는데 그걸 이을 거를 일본도 항공기 업체들이 있으니까 개발해야 된다. 그래서 F3를 하려고 그랬는데, 야, 이거 개발해서 일본 항공자위대가 300대 못 사주고 수출을 해야 되는데 일본은 또 무기를 수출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있거든요. 수출하지 못하면 그럼 이거 가격만 올라가서 항공자위대도 안 산다. 골치 아파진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영국이 개발하려고 하는 템페스트라는 전투기 개발에 참여해서 그거를 가지고 차기 일본 F3 전투기를 대신하겠다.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렸다고 일본 도화 언론이 보도한 겁니다. 그 이유, 요미우리가 보도한 거 보게 되면 차기 전투기, 일본판으로 얘기하면 F3죠. 그 요구하는 성능과 템페스트가 거의 일치하는 데다가 템페스트 공동 개발을 하게 되면 개발비를 한 1조 원 정도 더 낮출 수 있다. 그러니까 개발비가 낮으면 나중에 양산할 때도 양산기의 단가가 떨어지죠. 지금 일본은 F2 후속기를 2030년대부터 중반부터 필요로 하는데 지금 영국은 한 2030년부터 이 템페스트를 내놓을 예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기가 맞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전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러시아 전투기를 짝통으로 따라가는 게 중국의 젠은 중국 발음이고 한자는 섬멸하다 할 때 섬자입니다. 섬자를 섬을 써놓고 뭐 젠 15, 젠 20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근데 걔네 거는 러시아 거를 카피한 거니까 고려할 필요 없고, 러시아 전투기는 뭐 수호이 계열하고 뭡니까 미그기 계열 등등이 있는데 그쪽 전투기는 기동성은 상당히 좋은데 뭐가 약점인가 하면요, 엔진이 딸립니다. 뭐라고 설명드릴까? 왜 중국제를 갖고 쓰면은 처음에 국산하고 차이가 없는데 한 2년 사용하다 보면 중국제는 녹슬고 우리 거는 까딱 없는 경우 있죠.
네? 그러니까 결국 옛날에 제가 어릴 땐 일제를 갖고 하면 일제는 10년 써도 끄떡 없는데 우리는 2년 만에 녹슨다 그래서 많이 버리고 일제가 좋다 그랬는데 지금 중국제가 별로 질이 안 좋죠. 러시아 전투기는 그 엔진이 처음 성능은 비슷한데 한 몇 번 비행하고 나면 뚝 떨어. 그래서 교체해야 돼요. 엔진 비용이 처음 가격은 싼데 엔진 교체 비용 들어가면 더 비싸집니다. 그래서 서방 세계에서는 러시아 전투기는 고려 안 합니다. 서방 국가 전투기를 살 수 없는 나라가 러시아 거나 중국 거를 구입하는 거죠. 자, 그럼 서방 국가에서 전투기를 만드는 나라는 미국하고 영국뿐이라고, 영국 그다음에 프랑스라고 보시면 딱 됩니다. 자동차를 생산하는 나라들은 많지만 자동차 엔진을 생산하는 나라가 적지 않습니까? 결국 전투기도 엔진을 생산해야 되는데 엔진을 생산하는 나라가 미국, 영국, 프랑스밖에 없다고 보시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스텔스 전투기에 들어가는 거 F-130 엔진은 논외로 하겠습니다. 논외로 하고 미국은 이렇습니다. F-100이라고 하는 엔진이 있고 F404라는 엔진이 두 종류를 기본으로 갖고 있습니다. F100 엔진 한 개를 가지고 F-16을 만들고 F404는 작아요, 엔진. 그걸 두 개를 묶어서 F-18을 만듭니다. F-18하고 F-16의 동급의 비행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 F404 엔진 한 개짜리도 비행기 만들 수 있죠. 그 F404 엔진 한 개 갖고 만든 게 우리의 T-50, 그 다음에 스웨덴의 그리펜이라고 하는 전투기고요. F404 두 개로 만든 게 F-18, FA-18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의 KF-21, 우리 보라매, 그걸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F100 엔진 한 개가 만든 게 F-16, 그게 비슷한 게 일본의 F2라고 보시면 되고, F100 엔진 두 개를 갖고 만든 게 F-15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텔스를 가게 되면은 이제 이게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 있는데 기본 개념은 같습니다. 그러면 영국하고 프랑스가 생산하는 엔진은 뭔가 하면은 영국에서는 그 유명한 자동차 회사 롤스로이스가 비행기 엔진을 만드는데 롤스로이스가 만든 가장 좋은 엔진이 유로파이터 타이푼에 들어가는 EJ200, EJ200라고 하는 엔진인데 EJ200 엔진은 F404랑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에서는 스낵마라고 하는 회사가 엔진을 만드는데 거기서 만든 엔진이 프랑스가 자랑하는 라팔 전투기에 들어갑니다. 그 스낵마가 개발한 가장 좋은 엔진이 M88, M88입니다. 근데 요것도 F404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EJ200 엔진 두 개를 넣어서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개발했고, 프랑스는 M88 엔진 두 개를 넣어서 라팔을 만든 겁니다. 미국은 F404 엔진 두 개를 넣어서 FA-18을 만든 거고, 근데 미국은 F404 엔진 두 개의 힘이 있는 F100 엔진이 있기 때문에 F100 엔진 하나 가지고 F-16도 만듭니다. 우리나라는 F404 엔진 한 개를 갖고 T-50 만들고, 스웨덴도 그걸 갖고 그리펜이라는 걸 만들어서 이렇게 다양하게 발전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영국과 프랑스는 미국에 비해서 무슨 차이가 있느냐? 미국이 갖고 있는 F-110 엔진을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작은 엔진은 만들지만은 이 작은 엔진 두 개를 합쳐놓은 F-110 엔진을 못 만들죠. 뭐 고위에 업그레이드한 130 엔진 그러면 쳐다보지도 못하고. 그게 실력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상태에서 미국은 한 발 더 나가서 라팔이나 타이푼은 스텔스 전투기가 아닙니다. 근데 미국은 F-110을 개량한 130 엔진을 가지고 스텔스 전투기인 F-35를 만들고, F-130 엔진보다는 조금 떨어지지만 그거를 두 개를 묶어서 F-21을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유럽의 영국과 프랑스가 대단한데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 결국 미국의 FA-18급 전투기를 한 30년 내지 20년 늦게 만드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영국의 BAE 시스템 사람들하고 이야기해보면 그쪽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전투기는 미국과 경쟁하면 안 돼. 영국이 자랑하는 비행기는 오랫동안 호크라고 하는 훈련기였어요. 우리 T-50 같은 훈련기를 전 세계 시장을 다 먹었었거든요. 서방 국가에서는. 왜냐? 전투기 제일 좋은 건 미국이 만드는데 거기 들어가 봐야 시장이 없다. 그러니까 미국이 안 만드는 훈련기를 만들어서 세계 시장을 먹겠다라는 게 BAE의 기본 전략이었어요. 그걸 본받아서 우리도 T-50을 만들어서 훈련기 시장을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거 실패했습니다. 왜? 너무 비싸게 만들어서. 그래서 제가 계속 전투기는 훈련기든 비싸게 만들면 시장에 안 나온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의 FA-18과 비슷한 KF-21을 이제 시제기 개발해서 성능 시험하고 있고 한 5, 6년 지나면 양산이 되겠죠. 이게 양산될 쯤에 영국이 EJ200을 갖고 있는 엔진을 갖고 있는 그 나라가 그걸 또 업그레이드한 새로운 엔진이 있겠죠. 그걸 묶어가지고 템페스트라고 하는 비행기를 냅니다. 템페스트는 우리 KF-21하고 경쟁할 텐데 지금 KF-21은 가격이 없습니다. 근데 지금 세계 고동급 시장에서 제일 싼 건 F-16이고 F-18이고 FA-18이고 그 다음에 라팔 타이푼이 비슷한데 이 라팔 타이푼이 비싸요. 근데 아마 KF-21은 라팔 타이푼보다 비쌀 걸로 보입니다.
싸다고 한들 FA-18보다도 비쌀 겁니다. FA-18보다 싸다고 한들 F-16보다 싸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 사주는 나라가 없죠. 워낙 F-16이 싸니까. 그런데 영국에서 지금 템페스트를 개발해서 나오면 KF-21은 시장이 더 없습니다. 영국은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 기업을 끌어들여서 공동 개발해서 이제 서로 나눠 썼습니다. 각 네 나라가 각자 전투기, 영국이 이제 중심 국가지. 그런데 각자가 개발하면 돈 드니까 공동으로 하나의 기체를 개발해서 그다음에 각자가 자기 원하는 대로 약간 변형을 줘서 쓰면은 훨씬 비용이 적잖아요. 원래 유로파이터는 프랑스까지 참여해서 영국과 프랑스 중심으로, 원래 그 나라가 과거에 영국과 프랑스가 공동으로 비행기 만든 적이 있습니다. 훈련기. 훈련기도 만들고 경전투기 만들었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래서 인도 수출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토대로 해서 미국의 FA-18급 전투기를 만들자라고 하다가 라팔이 난 싫다고 뛰어나오면서 프랑스가 그래서 라팔을 만든 겁니다. 라팔하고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모양이 비슷해요. 그때 결정적인 이유는 프랑스가 자기네 엔진 회사인 스넥마가 만든 엔진을 써야 된다 그랬고, 영국은 무슨 소리야, 내가 유럽 챔피언인데 롤스로이스 엔진 써야지 하다가 그 문제가 타결이 안 돼서 독자 개발로 프랑스가 갔죠. 근데 결국은 라팔은 프랑스 공군만 도입하게 되고 해군만 도입하다 보니까 시장이 작아갖고 아직도 좀 쩔쩔매고 있습니다. 시장이 안 나와서 뭐 몇 군데 수출은 하긴 했지만 작은 물량이고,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영국도 사고 독일 사고 스페인 사고 이탈리아 사고, 그러다 보니까 유럽 다른 나라들도 오스트리아 이런 나라도 사주고 해서 또 중동도 사고 해서 제법 라팔보다는 많이 팔렸습니다. 즉 공동 개발한 게 훨씬 비용도 적고 시장이 잘 나오는 거죠. 영국이 이런 모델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 일본이 F3를 개발하면은 좋겠지만은 300대 생산이 안 되면 본전을 못 건지잖아요. 그러니까 영국의 템페스트에 참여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laughs> 지금 템페스트에는 영국 외에 스페인도 참여하고 이탈리아도 참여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독일이 안 들어옵니다. 독일이 현재까지는 안 들어와 있습니다. 물론 프랑스도 참여한다는 얘기는 없고요. 근데 이렇게 이제 일본이 참여한다면 일본의 국력은 영국보다 크니까 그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네. 그러면 일본에서도 한 200대 사주고 영국에서 200대 사주고 이탈리아에서 150대 사주고 그것만 해도 금방 500대 물량 나오니까 이건 성공하죠. 무조건 성공하죠.
템페스트. 네. 그러면은 우리의 KF-21은 그보다 조금 먼저 나올 텐데 시장이 없죠. 죽습니다. 전 죽는다고 거의 확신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템페스트는요, 스텔스 기능에 대한 설명은 특별히 없는데 스텔스 기능을 좀 갖출 겁니다, 아마. 그리고 특징이 뭔가 하면 AI가 들어갑니다. 인공지능이 들어가서, 저는 과거 이제 우리 기본 훈련기 KT-1 타고 지리산 상공에서 직접 후방석에 타고 막 뺑뺑이 돌리는 <laughs> 그런 기동도 해봤고, 또 조종훈련, 기본 훈련도 받아봤는데 LOC, Loss of Consciousness, 의식 있는 거. 막 이렇게 high G를 걸려서 이렇게 돌면요, 정신을 잃어요. 저 경험해 봤어요. 그리고 깨면 금방 깹니다. 또 피가 몸에 돌면 확 깨는데 내가 졸도했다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졸도하는 동안에, 비행사가 졸동하는 동안에 비행기는 조종을 못하니까 그냥 꼬나박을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템페스트에는 AI가 들어가서 조종사가 졸도해도 제대로 작동하고 공격할 수 있게 한 겁니다. 앞으로는요, 앞으로의 전투기는 사실은 유무인 복합 체계, 그래서 이 조종사가 필요 없어집니다. AI가 딱 들어가서 하고, AI가 이끄는 전투기 한 5대를 사람이 탄 유인 전투기 한 대가 이끄는 그런 식으로 아마 전투기가 만들어질 텐데, 그 중간 단계로 영국은 사람과 AI를 같이 집어넣는 템페스트를 만들겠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종사가 의식을 잃거나 총을 맞아서 죽거나 뭐 졸도해도 비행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스텔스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붙을 겁니다. 여기에는 이제 MBDA라고, 지금 아까 영국하고 프랑스는 엔진 회사가 끼리 협조가 잘 안 됐는데 미사일 만드는 회사는 서로 통합이 됐어요. 제 기억이 맞다면 프랑스의 마드라라는 미사일 회사가 있었고 영국은 BAE 시스템인데 두 회사가 합쳐서 MBDA인가 하는 미사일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 회사 참여하고 롤스로이스 엔진 참여하고 그다음에 비행기 종합 제작하는 BAE 시스템 참여하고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도 참여하고, 거기는 아마 저거 만들겠죠. <clears throat> 레이더 만들겠죠. 그 다음에 일본에서는 이시카와 하리마라고 하는, 이시카와 하리마 비행기 엔진 만드는 회사입니다. IHI 중공업인데 거기 참여하고, 미츠비시가 영국으로 얘기하면 BAE 시스템 비행기 만드는 회사입니다. 거기 참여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갑니다. 자, 제가 제안하는 건 이겁니다. KF-21에 목숨 걸지 말자.
따라서 KF-21은 그거대로 지금 돈을 뭐 수조 원 투입해서 했으니까 가긴 가되 우리도 영국이 주도하는 템페스트 개발에 참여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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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영국, 일본, 한국 공동으로 개발해서 이탈리아까지 서로 기체를 나눠 써서 각자 버전으로 만들어 쓰는 게 100배 낫다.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T-50 훈련기를 가지고 FA-50 경전투기를 만드는데 T-50은 훈련기다 보니까 앞에는 교관이 타고 뒤에는 훈련을 조종수를 배우는 이 학생 장교가 타거든요. 그런 시스템인데 이걸 전투기로 개조한 게 FA-50이에요. 그래서 조종사가 두 명이 타요. 앞에는 조종하는 사람, 뒤에는 WSO라 그래서 뭐 미사일 쏘고 총 쏘고 하는. 근데 사실은 요즘 전투기는 두 걸 다 합쳐서 혼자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AI까지 들어오니까 뭐 사람이 없어도 템페스트는 싸울 수 있다고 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의 FA-50을 이 사람 하나가 더 타면요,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이 사람은 덥거나 추우면 못 견디잖아요. 또 산소도 공급돼야 되고 이 부대 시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거 딱 한 사람만 태우고 그 공간을 연료를 실으면 그러면 훨씬 더 멀리 날아가고 또 무장도 더 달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FA-50이 아니라 F-50이 되죠. F-50 전투기는 지금 우리가 도태시키고 있는 F-5 전투기, 또 스웨덴의 그리펜 전투기가 동급이 되는데 성능이 훨씬 좋을 겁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빨리 FA-50을 F-50으로 만드는 작업. 이러한 주장은 T-50 개발의 실질적인 주인공인 정영훈 박사 등이 다 주장하는 겁니다. 그 빨리 FA-50을 F-50으로 해갖고 지금 못 사는 나라들은 F-5 전투기급만 있어도 되거든요. 우리가 지금 FA-50으로 수출하는데 F-50 단좌기로 바꿔 수출하면 시장에 더 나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시장에 주력하고 KF-21은 이미 인도네시아도 지금 사가지 않으려고 빼고 있잖아요. 여기에 전력을 걸면은 아마 많은 돈을 들이고 실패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KF-21은 만들어보는 전투기로 슬쩍 건너뛰고 개발을 해놓고 조금 우리 공군이 산 다음에 템페스트 개발에 참여해서 글로 가자 이거예요. 참고로 이스라엘은 F-16급 전투기인 라비를 개발했습니다. 근데 개발을 했는데 이게 F-16한테 밀려 시장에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딱 개발하는 순간에 시제기 다 띄우고 다 해서 양산 들어갈 수 있는 시점에 딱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F-16 사버렸어요. 잘했죠. 우리도 KF-21은 그런 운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좀 한 100여 대 이상 생산해서 우리 공군이 사용을 할 겁니다. 그런 경험을 쌓아놓기나 하되 여기에 목숨 걸지 마시고 템페스트에 참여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FA-50을 단좌기인 F-50으로 만드는 데 총력을 기울여라. 그렇게 해야 대한민국 항공 우주산업이 살 겁니다. 안 그러면 한 10년 후쯤 골치 아픈 KF-21 때문에 애를 먹을지도 모릅니다. 시장에 안 나온다고. 예.
그러니까 제가 이 KF-21 개발할 때부터는 제발 쌍발 전투기를 하지 말고 단발로 하자고 아주 목 놓아 싸웠었습니다. 청와대 좀 특정 전문가 모임 회담 가서도 싸우고 막 치열했었습니다. 그때 단자기로 저 단발로 가는 줄 알았더니 어떻게 또 뒤집어졌어. 제가 거의 다 그쪽으로 몰아놨는데. 그래서 KF-21 굉장히 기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렇게 전망 있지 않습니다. 영국과 일본 상당한 강국이죠. 이 두 나라도 미국이 두려워서, 미국은 벌써 F-35 가격이 뚝뚝뚝 떨어져서 F-18이나 F-16, F-18도 위협받을 정도잖아요. 아니 F-35 가격이 더 떨어지면 영국과 일본이 공동 개발한 템페스트도 살아남기 어려워요. 근데 미국은 다른 나라랑 공동 개발을 안 하니까 우리는 기술 개발할 찬스가 없으니까 영국 붙잡고 늘어진 수밖에 없죠. 한국과 영국, 일본이 중심이 되고 이탈리아 들어 그런 정도 나라면은 규모 합치면은 굉장히 크죠. 그렇게 해서 KF-21이 있지만 템페스트 공동 개발에 참여하는 문제, 일본이 들어간다니까 우리가 일본한테 질 수는 없잖아요. 한번 적극적으로 검토해라. 그리고 F-50 개발 검토해라. 이렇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